올라와서 일단은 일은 해야 돼서.
우리가 시간이 없어 요새.
강의 겉모습을 보는 사람은 강이 늘 똑같아 보이지만 강을
요새 시간이 없어 시간이.
그래야 돈 벌면 쏠까, 아이가, 아빠가.
흘러가는 바람은 댐이 생긴 건 몰라도 강이 흘러간 것을 알아차립니다. 강의 흐름이 바뀌면 물고기도 영향을 받죠.
이걸 뺏어내. 이거는 화면에 보기 싫더라, 뺏어내.
응.
사태를 대략 파악하더니 자동차의 시야가 느낄 정도로
무슨 하네, 뭐.
이름
흐름이 강물의 흐름을 바꿔놓았습니다. 부채도 영향을 받았을 겁니다.
냉칼국수.
맛있을 것 같다.
음, 음,
진짜 맛있을 것 같다.
인간이 강물에 내려두는 물고기는 그들이
음.
음.
뭔지 알아차렸습니다.
원래 쫄깃한데 더 쫄깃하네.
진짜 쫄깃쫄깃하다.
미역한 모습 진출하게 될 정도로
탱하다.
그죠?
음.
저는 한때 부채는 서식지의 중심부였던 지역으로 향했습니다.
짜지도 않아도 안 먹어봐라.
무겁다.
별로 안 짜다.
맛있다. 탱글탱글하다.
원래 냉칼국수가 있었어?
이곳은 물고기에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음.
이제껏 보았던 부채의 서식지로 가장 알맞아
난 그래도 냉칼국수가 더 맛있다.
있나?
보이죠.
아니, 면이 맛있다니까, 여기는.
음.
여기는 콩도 맛있지만, 면이 투명하잖아.
강의 물이 좋지만 유속이 빠르고 더 깨끗하고 산소 함유량 지역은 높게 제가 알기로 연어과의 어류들은
옛날에 우리 집하고 비슷하네. 옛날에 우리 집이라는 분식집이 있었거든.
응.
이런 강물을 더 좋아합니다. 부채는 깨끗하고 물살이 빠른 수로에서 번성하는 어류이기 때문에 이들의 존재는 강이 건강하다는 보증지표와도 같습니다.
식당 되는가? 앞에 곱창센터.
이곳은 물살이 약한 조용하네요.
오픈했네.
본류는 물살이 강하고 빠르지만 이쪽에서는 물고기가 숨어들 수도 있겠습니다.
코너주를 구하고 있더라, 아직. 7월 1일 했는데.
응. 음. 이것도 별미네요.
돌들끼리 바닥에
네?
별미네.
가라앉혔다가
네,
맛있네.
바닥에 올라 다시 가라앉혔다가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자극적이지 않는데.
음.
이걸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낚시 때문에 부채는 사라진 건 아닙니다. 부채는 상업적 어류였던 적이 없는 이곳에서는 법률상 채비 낚시꾼들이 있어야 부채를 보호할 수 있죠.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저는 주변 낚시꾼에게 말을 걸어봤습니다.
그 어떤 물고기를 찾으세요? 아, 꼬치고 그군요. 예, 예. 그렇죠. 예전부터 이곳에서 낚시하셨나요? 예, 네. 언제부터? 아주 어릴 적부터. 혹시 요즘 강에서 부천을 보셨나요? Ich glaube, ich kenne mich nicht so aus bei Huchen, aber ich habe einen Freund, der zuhört. 그는 강에서 부천을 본 적이 없다고 했지만 그의 지인 얘기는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친구분이 전문가시네요. 네. 그분 성함 좀 알려주시죠. 어떻게 연락을 하죠? 성함이 피셔 요세프. 아, 이분은 어디 사세요?
저기에 커피 가야 되는데.
로타스.
응?
아, 여기서 조금만 내려가면
미남마을에 커피 가야 돼.
어?
되는군요.
<laughs> 컴포즈 커피 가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그런 거 못 들어올걸?
브랜드 못 들어간다.
못 들어온다.
어.
물고기 대신 엄청 어려워 보였습니다.
황토비어 아이가.
그러니까 한번 가봐야 된다고.
부산에 있는 거는 들어올 수 있는데 황토비어가.
피셔라는 분을 만난 이유를 물어봐야
아니, 그거 들어왔는데, 그 뭐냐, 사장님하고 사장님 여동생이 이쁘다는 그
어쩌면 한국에 사라진 유형 물고기를 기르고 계시네요.
아, 거기.
커피숍.
음.
어서 와요. 반갑습니다.
어디는
또 낚시꾼인 피셔, 특별한 물고기를 길러주겠다고 합니다.
컴포즈 아이가, 컴포즈.
우리 가봤는데 어디?
그래서 그랬던 것 같은데.
정말 놀랍습니다.
감초네.
줄 서가지고 있어가, 뭔 사운드 아니야.
수십 년 동안 강 강에서 종력을 감추었던 부천입니다.
맞잖아. 내 엄마 그 자주 지나가는데 줄 서는 거 한 번도 못 봤다.
낚시꾼 부천을 보고 있는데 손이 닿을 거예요.
커피 맛보다 그러면 점원이 이뻐야 돼요.
응,
피셔와 그의 아버지는 이 물고기에게 특별한 애정을 쏟고 바카오 계곡의 부천 개체수 회복에
하기야 바리스타가 정우성 같은 애가 하면은 줄 서겠지.
음,
힘써왔습니다.
<laughs> 맞아.
그 누구였더라?
노년 연과 유일한
신상민가? 김상민가?
음.
번식을 위해
가가 롯데리아 했다가 바로 그날
롯데리아.
음.
잘렸다며. 줄을 얼마 서가 가한다며 줄을 서.
아주 좋아하십니다.
얼마 못 뭐.
그리고 이렇게요.
그니까 그날 바로 잘렸단다.
많이 살 거야, 이거.
아니지. 여러 명 있는데 다양하게 줄을
정말이가.
그것 좀 많이
서야 되는데 가만 줄을 서니까 장사가 안 되는 기라.
사장님이 이런 물고기도 들어보네요.
음.
서울의 점포에
하고 그럼 밖에서 있으면 되지. 이리 오세요 하면서 줄 세워주고 하면 되지.
안 사먹고 가 옆에면 난리 나니까 가면.
안 하고.
응.
부천을 번식시키고 길러내야 되는 많은 시간과 돈이 소요됩니다.
아니, 제일 비싼 메뉴를 시키면 걔가 그걸 배달해 주는 걸로만 하면 그것만 다 사겠네.
진짜 잘리잖아.
순전히 관심과 열정, 이 일을 한다는 건 정말 대단한 겁니다.
바로 그날 한 시간 만에.
네, 우리 같은 사람이면 할 사람이 없.
한 눈달에는 안 이쁘잖아. 그냥 그렇게 하니까.
부천을 굉장한 사람인데요.
근데 이쁜데 많이 이쁘다 했대, 전부 다.
그러기 위해선 부천이 사라진 이유부터 알아내야 합니다.
가, 또 누구더라?
부천의 수가 급감한 이유가 뭘까요?
가도 강동원이가 지나가다 자주 봤다고.
제일 큰 문제는 강의 굴곡을 겁니다.
제일 이쁘다, 강동원이 나와.
17, 18세기에 정부에서 추진한 문화공사 사업이 우리나라의 큰 문제가 됐어요.
요번에 막 부모 그것 때문에 비추해놔다 가다 결혼했는데
한국은 300년 굴곡진 다니보강의 거대한 수역을 집중적으로 멸시킵니다.
조혜연인가? 가도 그래 이쁘다.
근데 다른 애들은 TV 나온 애들 TV에 보면 진짜 보면 너무 말랐고 작고 별로 안 이뻐.
이 구간은 후천이 살기 좋습니다. 물고기 많이 여기서 조사하면 자갈을 덮은 방폭과 붉은
응.
차라리 진짜
강동원이가 그렇다더라.
사는데 후천의 주요
강 누구?
강동원이.
번식지였던
동훈이 아빠 TV에 나왔더라.
농약 문제로
어디나?
응.
후천이 사라지도록 건설에서 내려가 후천의 번식지는 거의 다 파괴했습니다.
살 쫙 빠졌더라.
마지막.
있나?
뭐?
그런데 후천의 번식을 파괴한 동쪽은 끝나지 않았어요.
젊으니까 고함 지른갑다. 참아줄게. 젊어서 고함 지른다. 참아줄게.
음,
내가 연결했게 산다고.
원활하게 흐르고 다뉴브강을 곧게 만들고 이런 가까이 물줄기들은 봉쇄됐습니다.
음.
이중 다시 연결된 특히 후천이 자라기에 이상적인 환경으로
내가 참아야지. 맞지? 안아드릴까고. 밤마다 밤마다 안 자고 싸워 자고 장난치기 하고. 그거는 싸우는데 장난치기.
여긴 기온도 적당하고 날씨도 좋아요.
짜증이?
아니, 얘하고 다투면 난리가.
한반도 없고 낚시도 근처에 있어 후천이 안전하게 자랄 수 있죠.
음.
다뉴브강에 자주 개방된 빗강이 있어서 가끔 후천의 번식지로도 좋은 환경입니다.
야말이 없군요.